안녕하세요, 정보농장입니다. M2N은 사실 기대감으로 선반영이 많이 됐었기 때문에 결국 오늘 급락을 했네요. 이건 뭐 당연한 거예요. 그동안 이제 이런 재료주 개별주들을 봤을 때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재료 뚜껑을 따는 날이 거의 고점인 경우가 많아요, 장중에. 그렇기 때문에 M2N은 이제 더 이상 완전히 안 보는 거 아니고 또 밀면 또 볼 필요가 있겠죠. 신라젠이 만약에 나중에 뭐 임상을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어저께 정리한 게 있는데, 그 외국 회사에서 이제 계약을 해가지고 사온 게 있는데 그게 일상에 들어가서 잘 된다 이러면 M2N도 같이 오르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라젠이랑 묶음으로 이렇게 관심 종목 보시면서 신라젠에서 호재 나오면은 이거를 신라젠을 못 사면 대신에 이걸 사는 거죠. 왜냐면 대주주니까. 이게 쌍방울 강림이랑 같은 구도가 되는 건데, 어쨌든 관종으로 추가하시고 나중에 신라젠에서 호재 나오면은 신라젠 따라하기 빡세면 M2N 사서 단타하는 겁니다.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전자책에 이거 안 넣었는데 이것도 넣어야겠네요. 그 관련주 같이 매매하기.